그런데 아무리 뭐 그 상이고 궤고 뭐 계사고 변통이고 고지무지를 해도 결국 주역은 뭐냐? 건곤인데 천지라고 그랬죠. 이건 다 천지의 주석. 건곤이라는 게 그 역에 온얀저 사이론자 역에 온축된 거. 역을 싹 있는 걸 싹 다 녹여다가 그냥 한 곳에다 딱 싸놓으면 건곤이에요. 이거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 건곤이 성렬이 여기 이제 건곤이 딱 열을 이룬다. 팔괘로 보면은 위에 건괘가 있고 아래 곤괘가 있죠. 그러면 여기 그 가운데 이포 기중의인이 딱 정립이 된다. 건괘와 곤괘라는 큰 기운의 쌓임, 음기와 양기라는 큰 기운의 쌓임이 딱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음양지기가 만나서 요렇게 정립되기도 하고, 여기서 만나서 뭐 요렇게 정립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정립되기도 하고, 나머지의 이 음양의 다양한 역은 이 속에서 다 세워지는 거다. 저 건곤지기 두 개 갖고 다 세워지는 거다 이거예요. 다른 걸로 절대 만드는 게 아니다. 저 건곤지기, 음양지기 두 가지 가지고 다 이 64개가 쓰고 다 쓴 거다. 그렇기 때문에 건곤이 회즉, 건곤이 이게 훼손되면, 이게 무너지면 무의견역, 이게 나올 수가 없죠. 역이라는 거는 건곤 음양지기의 조합으로 여기서 다 정립된 건데 건곤이 훼손이 된다? 그러면 여기 어디에서 자기가 나와서 정립이 되느냐 이거예요. 당연히 무의견역, 이 역을 볼 수가 없다. 거꾸로 역을 불가견즉, 역을 볼 수가 없다는 건 또 어떤 의미냐? 부모가 있으면, 부모가 훼손이 되면 자식이 안 나와요. 거꾸로 자식이 없으면 부모가, 이 세대가 휴식기에 접어들어요. 인류가. 그렇죠. 왜? 부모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 집 저 집의 역을 통해서 또 소부모를 만들고, 또 이 부모가 또 소부모를 만들고, 이렇게 해야 이게 불식인데, 이게 DNA가 이어지고 인류가 이어지는 건데, 역을 볼 수가 없다고 치자. 다 안 나, 자식을. 다 안 나. 그러면 그 아무리 쌓여있는 건곤지기라 한들 혹기후 식의라 혹 거의 쉴 것이다. 그렇죠. 장기간 휴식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건 채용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건곤이 채면은 육자녀가 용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채가 훼손되면 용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용을 볼 수가 없으면 채 또한 그것이 작동을 못하는 거다. 식으로 형이상자를 위지 도요. 형이상자. 주역의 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근데 이 형 중에 위에 있는 게 하늘이고 아래에 있는 게 땅이죠. 자, 먼저 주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런 다 모습, 이런 모습 두 개인데 이 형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자. 그럼 상자가 있고 하자가 있다. 상이라는 거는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상이라는 개념은 원래는 상하는 천지의 개념이에요. 우주, 가장 큰 형상인 천지 중에 하늘이 위에 있고 땅이 아래에 있다. 그래서 하늘이 형이 상이고 땅이 형이 한데, 여기에 있는 맥락은 이제 조금 철학적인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역 안으로 들어와서 이야기를 해보면 형이라 생겨먹은 거는 괘효가 요런 거밖에 없는데 이 속에는 상적인 부분이 있고 하적인 부분이 있다. 뭐가 상이고 뭐가 하냐? 상적인 부분은 이 속에 내재해 있는 도리, 즉 이 그릇, 이 형체 속에는 뭐가 내재해 있을까? 이름일양이라는 한 번은 음이 되고 한 번은 양이 된다는 어떤 음양 변화의 도리가 이 속에 들어있는데 그거는 잘 안 보이는 부분이고, 마치 저 하늘 바깥에 뭐가 있는지 잘 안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안 보이는 부분이고, 그게 형이상이고, 형이 하자 위지기라는 거는 이걸 가지고 아래로 내려보면, 내려본다는 거는 구체화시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비율도 나오고 부피도 나오고 질량도 나오고 이건 이어졌다, 이거 끊어졌다, 구체적 그릇이 나오지. 형기가 요 자체를 그릇이라고 하고 이 속에 들어있는 내용, 콘텐츠를 도라고 한다면 괘는 다 그릇이죠. 괘효는 다 그릇이에요. 그릇 속에 들어있는 음양의 도리가 그게 형이상자로서의 도고, 화의제지를 위지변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변화시켜가지고 저게 마름질한다. 옷이 들어있어요. 속에 옷 의자가. 저게 재단한다는 뜻이죠. 재단을 하는 게 변이고, 자기한테 이제 맞게 유통을 하려면 변화를 도모를 하는 거예요. 그 추이행지를 위지통이라. 밀쳐가지고 그걸 미루어가지고 유행시키는 거. 그게 통이다. 그게 이제 통하게 하는 것이다. 일예를 들면 요순이 이걸 보고요. 천지를 보고 어떤 걸 생각했냐면요. 예를 들어 천지가 있다. 이게 하나의 어떤 우주다. 하나의 우주다. 이건 위에 있다. 이건 아래에 있다. 야, 그러면 이 속에 들어있는 콘텐츠가 있다. 그러면 반면에 이걸 그대로 모방을 하면은 그게 그릇이 되는구나. 저걸 그대로 모방을 해서 한번 그릇을 만들어 보자 해서 그릇을 만들었어요. 저걸 그대로 하늘에 그대로 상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땅에 저걸 그대로 그릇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의상을 만들었어요. 이건 윗두리, 상의, 하의, 이거 아랫두리. 윗두리는 하늘을 상징. 왜냐면 사람이 소우주인데 보니까 딱 하면 여기가 형이 상이고 여기가 형이 하예요. 근데 보니까 형이 상은 하늘을 닮아서 하나로 이어져 있고 형이 하는 땅을 닮아서 둘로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소우주니까 그러면 요거에 써먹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자 해서 의상이라는 그릇을 만들었어요. 의상. 그러면 의상이라는 그릇을 만들었으면 그 의상, 그 옷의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상을 잘 재단, 변화를 시켜서 재단을 하는 게 변이다. 왜? 요임금 때 의상 걸치고 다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시대가 변하면서 자꾸자꾸 사이즈나 색깔이나 예전에는 천연이 지왕해서 윗두리는 검은색, 아랫두리는 누런색, 황상, 누런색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즘 누가 일색으로 검은 옷 윗두리 누른 치마 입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변화시켜서 재단을 하는 거예요. 마름질을. 그 시대에 맞게. 1000년 전, 2000년 전, 500년 전, 30년 전, 10년 전 지금 쭉쭉쭉. 왜? 그래야 그게 뭐 하는 거냐? 추이행지. 옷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입어보시오 하고 밀어요. 근데 이게 유행이 안 돼. 그럼 불통이지. 의류사업 실패한 거예요. 추이행지통이라는 건 내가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게 딱 고객들한테 이렇게 밀쳐요. 그럼 그 사람들이 입고 다녀.
그러면 그게 유통이 되는 거예요. 성공한. 그게 추이, 행지, 위지, 통이고, 거꾸로 이렇게 밀춰봤어. 안 입고 다녀. 그럼 그건 우리 의류사업 실패한 거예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 하다못해 이런 주역의 이 궤효라는 걸 복희씨 문왕 주군 공자가 만들어서 이렇게 해놨지만 그거 다 옷하고 똑같다 이거예요. 이 시대에 나한테 맞게, 나한테 편하고 맞게 잘 재단을 해서 내가 입을 줄 알아야 그게 변을 아는 거고, 나뿐만 아니고 내가 해봤으니까 아, 이렇게 해서 재단하는 거구나 해봤으니까 그걸 미루어. 뭘? 저 사람한테 미뤄보니까 나보다 조금 키가 크니까 요만큼만 더 늘리자. 저 사람은 다리가 조금 짧으니까 내 옷에서 요만큼만 줄이자. 이게 추이행지예요. 화이재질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추이행지를 할 줄 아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잘 맞게 변화를 시켜서 입어본 사람이 남들의 사이즈를 보고 다 추리해가지고 유행하게끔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추이행지 위지통이에요. 그러면 이게 다 옷인데 이게 다 64개가 다 이걸로 이루어졌으니까 다 의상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 수많은 64개 384유의 의상을 갖다가 거의조지 천하지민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 들어다가 싹 놔. 이 논다는 게 뭐냐? 유통시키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냐? 위지사업이라. 이게 주역 의류사업이에요. 의상사업이에요. 주역 의상사업. 만약에 이 의상사업이 성공을 하느냐 실패를 하느냐는 뭐에 달려있느냐? 변통에 달려있는 거예요. 변통에. 주역은 구닥다리 고물이 아니에요. 그대로 복귀문항 주공자 한 그대로 해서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건 뭐하고 똑같냐면 그 사람들이 입고 다니던 옷 우리가 입고 다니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또 저걸 어떻게 보냐면 계사전의 글은 무궁무진한 거예요. 그 의미가. 형이상절, 우리 이제 도기 논쟁이 있었죠. 동도 서기론이 뭐 다 여기서 나온 건데. 또 metaphysics, 편재상의 문제인데 그게 metaphysics라는 용어 자체가. 근데 그걸 뭘로 번역을 할까 하다가 주역의 계사전 보니까 얼추 비스무리한 것 같으니까 저 갖다가 탁 씌워버린 거예요. 형이상학 이렇게. 그러면 사람을 놓고 볼 때 사람이라는 게 사람의 이 우주도 보니까 하라는 거는요, 아래 하자는 내가 딱 장악하는 개념이 아래 하자는, 윗상자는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개념이에요. 이게 형이상 형이하는. 그럼 뭐냐?
땅은 형이하예요. 내가 딱 장악이 돼. 인지 능력이 딱 장악이 돼요. 땅은. 저기는 물이다. 이건 딱딱하다. 하늘은 장악이 안 돼요. 장악이 안 돼. 야, 이게 저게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 어? 근데 이걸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인간이 화성에 가가지고 거기서 다니고 살림하잖아요? 그럼 더 이상 화성은 형이상이 아니에요. 저게 상대적인 개념인 거예요. 형이하는 지금 현재 시점에 내가 딱 파악이 되고 장악이 된 개념은 다 형이하고, 여전히 미궁 속에 미제로 남아있는 부분은 다 형이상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하다못해 옛날에 겉껍질만 봤을 때 오장육부도 형이상이에요. 근데 과학이 발달해서 다 뜯어보고 해부하니까 이제 오장육부 형이상이 아니에요. 그 형이하요. 그런데 이놈과 아무리 뜯어보고 해부를 해도 뭔가 사람이 생각을 하고 꿈을 그리고 마음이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도저히 이거는 해부를 해서 보여줄 수가 없어. 아, 그게 형이상적인 거예요. 그런 게. 파악 불가능한 거. 장악 불가능한 거. 그러면 모든 생명은 다 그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특히 사람도 이 사람의 물형을 보면 형이 하로 파악이 되는 부분, 장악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180cm, 78kg, 눈 사이즈 어떻고, 이거 시간이 그래서 그렇지 머리털 몇 개. 그런데 파악이 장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마음적인 거, 정신적인 거, 메탈. 그래서 그 시대에 맞는 시대 정신 도, 그 시대에 맞는 각종 문물 제도, 이거를 들어다가 그 시대의 사람들한테 탁 놓는 거. 이게 정치 사업이고 이게 교화 사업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고. 어쨌거나 저 형이상자 위지도 형이하자 위지기라는 거는 송대의 철학의 중요한 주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도와 기라는 그 두 가지의 큰 부분이 있다 식으로. 그래서 부상은, 상이라는 것은 성인이, 이거는 이제 중복돼 나오는 거예요. 8장에서 우리가 한번 봤던 거예요. 유의견 천하지색하야. 천하의 색, 잡난, 아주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걸 봐가지고 이의적이 형용하며 비겨요. 그 형용을 잘 비겨가지고 상기물의라. 그 물건이 지니고 있는 정체성, 그거를 딱 본 따가지고, 그래서 시고위지상. 그러니까 상 속에는 겉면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속내도 들어있다 얘기예요. 우리가 상이라고 할 적에는, 괘상이라고 할 적에는 겉면만 들어있는 게 아니다. 산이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막 이 땅으로 이루어져 있다가 한 곳으로 이렇게 여기서 있는 이런 산의 형상만이 아니고, 이 산의 가장 정체성이 뭐냐?
고요히 그쳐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인자요산, 인자는 정. 그러니까 요게 겉면이라면 요게 속내죠. 이게 의적이 형용이고 어떻게 생겼나. 그 마땅함이라는 거는 정체예요. 정체. 가장 아이덴티티가 뭐냐. 너의 아이덴티티가 뭐냐. 하늘 하면 형용은 둥글어. 그러면 하늘이 지니고 있는 가장 제일의 정체성이 뭐냐. 불식. 끊임없이 천체는 운행한다. 자강불식. 그렇듯이 건괘하라는 이 천상 하늘의 상을 세울 때는 이 속에는 두 가지 면을 같이 봐라 이거예요. 저걸 가지고 외형을 추리해 보기도 하고 저걸 가지고 그 속에 들어있는 컨텐츠를 잘 보기도 해야 된다. 그게 상이다. 성인이 위견 천하지동하야. 그러면 천하지색, 잡난한 모든 존재가 있으면 그 존재는 운동을 하는데, 그 성인이 그 천하의 모든 운동을 다 봐가지고 관규해통, 아무리 수많은 70억의 사람의 움직임이라도 70억의 사람을 면면히 만나보고 인터뷰하고 그러면 사람에 대해 잘 알까요? 유한한 인생 속에서 그렇게 해서 사람을 잘 아는 게 아니고 그럴 수도 없고, 이 수많은 존재들의 수많은 움직임이 있는데 수많은 존재들을 딱 8가지 64가지로 외형과 내면을 딱 끄집어내놓고 그 수많은 존재자들의 움직임도 수많이 있지만 아무리 수많은 움직임이라고 하더라도 그 회통처가 있다라고 그걸 요점을 꽉 잡았어요. 그 회통처가 뭐냐? 모든 움직임은 어디에서 만나게 돼 있느냐? 간단해. 여기 중에 어딘가에서 만나가지고 통행하게 돼 있어요. 통행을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 방식밖에 없어요. 양에서 음으로 통해 나가느냐, 음에서 양으로, 양에서 음으로 통해 들어오느냐. 사대문이라는 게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출입을 해도 딱 들어오는 사람 나가는 사람 말고는 없어요. 문을 기준으로 보면. 통이라는 것도 주역에 딱 두 가지요. 양이 변해서 음으로 통하든 음이 변해서 양으로 통하든 수많은 움직임이 있어도 그 주역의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그걸로 보면 딱 두 가지 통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게 어느 문을 통해서 들락날락 하냐? 한양으로 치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라도 다 사대문이요. 동서남북. 주역으로 치면 다 뭐냐? 삼재지문이에요. 이게. 천문, 지문, 인문. 저 하늘자리에서 움직이는 종류들, 저 아래에서 움직이는 종류들, 그 사이에서 움직이는 종류들, 그거 말고 어디 있어요? 천지지간에 다 움직임인데. 아, 그러면 삼재와 음양이라는 걸 가지고 수많은 움직임을 확 잡아야 되겠다. 그래서 행기전례, 그걸 가지고 법전을 만들었어요. 케이스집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판사가, 법관이 일일이 사건 벌어질 때마다 뭐 그거 찾아가지고 다 하나요? 케이스집이라는 게 있지. 딱 384가지 케이스를 딱 장악을 하면, 아, 요놈들은 하늘에서 움직였는데 음이 양으로 움직인 케이스구나. 요놈들은 땅 아래에서 움직였는데 음이 양으로 움직인 케이스구나. 요놈들은 사람 자리에서 움직였는데 양이 음으로 움직인 케이스구나. 이 케이스를 전례를 몇 가지 만들었냐? 12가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초구, 구이, 구삼, 구사, 구오, 상구, 초룡, 육이, 육삼, 육사, 육오, 상육, 이거밖에 없어요. 모든 수많은 천하지동의 움직임은 딱 이게 전례예요. 그래가지고 계사 거기다 말까지 매놨어요. 초구, 건괘 초구는 잠룡무룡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단기 기룡, 그래서 그렇게 움직이면 좋다는 거냐 나쁘다는 거냐까지 딱 판단을 해놨어요. 이게 바로 효다. 그러면 상이라는 건 내외를 겸한 거고 외형과 내면을 겸한 거고, 효라는 것도 가만히 보니까 만만한 게 아니네. 아, 그 수많은 움직임의 전례 케이스를 딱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말까지 붙여놔서 기룡까지 판단하게 해놨구나. 자, 그러면 극천하지색자, 그 수많은 모든 존재들을 지극하게 다 해놓은 게 어디, 뭐 보면 알 수 있느냐? 존우 괘, 괘에서 찾아봐라 이거예요. 그 수많은 존재가 다 그 괘 속에 써 있는 거고, 그 천하지 동자, 모든 천하의 움직임을 두드려 놓은 거 다 어디에 있느냐? 사. 아까 효사, 그 효사에 다 들어있다. 모든 잡난한 수많은 잡단 존재는 괘상 속에 다 찾아보면 있고, 모든 수많은 움직임은 다 효사 속에 보면은 모든 움직임의 종류는 거기에 다 포착이 된다 이거예요. 화이재지는 존우 변하고, 이거 역시 변화를 시켜서 마름질을 하느냐 못하느냐는 변에 달려있고, 이게 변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시대는 전쟁 시대에 쓴 말들이에요. 지금은 전쟁 시대가 아니에요. 그러면 패턴이 똑같아도요, 진폭이 다르는 거예요, 이게. 이거를 마름질을 안 하면, 이거 은말주초의 그 무시무시한 혁명적인 상황 속에서의 그 기륭 존망, 진퇴 존망에 대한 그거를 쭉 이야기를 괴마다 해놨는데 그거를 똑같이 카피해서 아무 재단 마름질도 안 한 채 지금의 이런 시대를 갖다 그대로 쓴다? 이게 자기한테 맞을 리가 없죠. 지금은 요런 시대인데 그럼 사이즈를 온팡 줄이든지 해야지. 그럼 예를 들어 택수곤괘를 봤어요. 거기 보면 죽는다고 나오는 효가 있어요. 93에. 그러면 점을 쳤어요, 내가. 그럼 내가 죽나? 안 죽어요. 그때 그 효는 그 당시에 아주 어려운 시절의 그 이야기고 지금 시대는 시절이 아니에요. 또 똑같은 시절이라 하더라도 나 다르고 저 사람 다르고 이슬람 사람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그거 맞게 재단해라 이거예요. 이거 재단해라. 그게 변이다. 그래야 추이행지 존호통. 그래야 이게 이걸 미뤄서 저 사람이 입고 다니냐 유행하냐 아냐 어디에 달려있냐. 그 유통, 소통, 소통에 달려있다 이거예요. 소통이 되면 유통이 되면 성공한 거고 유통이 안 되면 그건 실패한 거고. 그래서 이제 유통이 돼서 사람 사람마다 그 옷을 입고 다니면서 그 가락에 춤을 추고 다 하는 게 이게 신이명지인데, 그러면 신이 밝아지는 거예요. 신은 원래 밝은데 그걸 밝게 만드는 거예요. 신이 명지. 그러면 자기 내부에 있는 마음의 신을 다시 밝히고 안 밝히고는 어디에 달려있냐? 누구한테 달려있냐? 너한테 달려있다 이거예요. 존호 기인. 기인이라는 건 너예요. 각자의 나. 나한테 달려있다. 내가 내 내부에 있는 신을 밝게 해서 변통도 가능하고 저런 것들이 다 가능하게 하느냐 안 하느냐는 오로지 사람 나한테 달려있고, 그 다음에 무기성지하며 묵묵해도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무위화로 이루어지고, 불언이신 말을 안 해도 믿게 되는 건 어디에 달려있느냐? 존호덕행하니라. 결국 사람의 덕행에 달려있다. 해서 인역, 주역의 삼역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천역, 서역, 인역이 있으면 인역이라는 거죠. 자, 12장. 건고는 기역지 오년저 건곤이 성열이 여기포 기중의니 건곤이 회증부의 견역이요 역을 불가견즉 건곤이 오식의리라. 시고로 형이 상자를 위지도요 형이 하자를 위지기요 화의재지를 위지변이요 추의행지를 위지통이요 거의조지 천하지민을 위지사업이라. 시고로 부상은 성인이 유의견 천하지색하야 이의적이 형용하며 상기물의라시고 위지상이요 성인이 유의견 천하지동하야 이관기회통하야 이행기전례하며 계사언하야 이단기길흉이라. 시고위지혼이 극천하지색자는 존호괴하고 고천하지동자는 존호사하고 화의재지는 존호변하고 추의행지는 존호통하고 신이명지는 존호기인하고 무기성지하며 불언이시는 존호덕행하니라. 우는 제12장이라.